그럼 이거 떼어주는 거냐? 회사에서 이거 번호판 주라고 해가지고.
그쵸. 그때 바로 준다 그랬으니까, 예, 혹시나 모르니까 접수하고 바로 요청을 해야죠, 뭐.
네, 네. 네, 안녕하세요, 대표님.
예, 안 그래도 전화를 어제 빨간 날이라서 그거 다 전산이고 뭐고 다 하긴 했거든요.
네네네. 네.
변경할 방법이 없어요. 이 차에다 달 거는 용달밖에 안 돼요.
아, 아, 그럼 용달로 달아야죠, 뭐.
어, 용달로 달고 해야죠.
그-
한번 다시 그 비용하고 다시 산출을 해야 되거든요. 언제 시간 되세요?
네.
내일
뭐, 내일도 괜찮고, 오늘도 괜찮고요.
오전에 11시 어떠세요?
네. 오전 11시요?
네네.
그럼 남바를 이제 그걸로 하게 됐으면, 지난번에 말씀하신 것처럼 콜을
네. 콜은 네, 그렇게 반영을 해줘요.
거기다 전화를 하면요.
네.
24시에다가, 24시인가?
네네네. 네.
거기다 전화를 해서,
그 등록증하고, 예, 그거는 반영을 다, 차 사진하고 다 반영을 해줘요.
아, 그렇게 얘기하면 할 수 있는 거고.
네. 네네네. 허가는 그렇게 받고, 근데 유류 보조금도 지금처럼 받아야 되고.
그리고 그러면, 네. 근데 그러면 내일 만약에 다시 그걸 한다고 하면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소요 시간이 그럼 내일부터 또 2주, 열흘.
예. 한 열흘 정도 걸리죠, 열흘. 예.
아, 그럼 이거 떼어주는 거냐? 회사에서 이거 번호판 주라고 해가지고.
그쵸. 그때 바로 준다 그랬으니까, 예.
네,
혹시나 모르니까 접수하고 바로 요청을 해야죠, 뭐.
네.
어차피 그 차는 세우지 않았어요? 9월 말까지 종료하지 않았어요?
네, 종류가 안 하고 있는데 이제 번호판이 저한테 있으니까 저쪽에서.
아, 아직 일하고 계세요?
네. 아, 일을 안 하고 있는데 번호판을 제가 가지고 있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저쪽 건데. 네, 그래서.
그쪽에서는 빨리 그 명의전 하라고 연락은 안 왔던가요?
아, 얘기했었어요. 지난번부터 서류 왜 요청 안 하냐.
예. 아, 그렇게 회사에서 연락 왔어요?
예, 예, 예.
아, 그럼 바로 해주겠네요.
네네.
네, 그거는 해결됐네요.
네,
내일 뵙고 11시에 뵙고 자세하게 설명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11시 찾아뵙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